숙제도 봐주는 사람, 영어를 학원 라이드까지. 그렇다면 이런 이모님들을 어디서 구하느냐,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런 것들은 봐야 된다라는 기준이 나름대로 생겼어요.
리둥이TV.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이 개월 남매 쌍둥이를 키우고 있는 리둥이 맘입니다. 어린 아이를 둔 워킹맘이시라면 양육에 도움을 줄 사람이 필요한데요. 기관을 다니기 전까지는 입주 이모님을 많이 고용을 하시는 것 같고, 기관을 다니고 어느 정도 적응을 하고 이런 경우에는 출퇴근 이모님들을 많이 고용을 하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한 삼 년을 입주 이모님이 계셨었고, 지금은 출퇴근 이모님이 계신 상황입니다. 출퇴근 같은 경우에는 이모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옛날에는 화장실 청소, 집안일, 음식, 아이케어 이런 식으로 약간 멀티플레이어 형식의 이모님들이 많았다면, 요즘에는 이제 등하원도 해주면서 숙제도 봐주는 사람, 영어를 봐줄 수 있습니다. 또 뭐 학원 라이드까지 해주실 수 있는 분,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런 이모님들을 어디서 구하느냐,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업무 범위부터 알려드릴게요. 등하원만 하는 사람도 있고, 등하원의 청소, 등하원의 뭐 아기 공부까지, 등하원, 그리고 학원 라이드, 뭐 이런 식으로 형태가 다양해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이 시터 이모님을 어디서 구하느냐? 제가 이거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이런 시터 중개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 뭐 시터넷이나 단디헬퍼 그리고 등등의 시터 이모님 매칭 플랫폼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제일 큰 게 시터넷이라는 곳인데, 그 등록되신 분들이 제일 많고 제일 활성화가 되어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를 추천드립니다. 이 사이트도 이용을 했고 다른 사이트도 이용을 했지만 여기 사이트에서 이용을 했을 때 연락이 제일 많이 왔고 그리고 성사율도 좀 높았어요. 내 채용 공고도 올릴 수 있고요. 내가 원하는 그 분들을 검색해서 이제 연락처를 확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회원 가입을 해야 돼요. 로그인을 한 다음에 들어가셔서 검색을 해볼 수가 있어요. 시터 프로필을 검색을 해볼 수가 있는데, 빠른 검색을 누르면 지역이 나옵니다. 먼저 빠른 검색을 클릭을 하고 서울, 그리고 뭐 강남구로 검색을 해볼게요. 그리고 뭐 등하원 시터, 베이비 시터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등하원 시터로 검색을 하고, 그리고 시간 제형, 희망 국적, 한국인, 희망 나이 오십 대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로 해볼게요. 그리고 검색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쫙 리스트가 나와요. 그러면은 제가 제일 먼저, 제일 위에 있는 상단에 있는 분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뭐 학력, 코로나 백신 접종 여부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특징.
희망 지역, 뭐 내가 가능한 시간, 이런 게 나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조금 불편해요. 왜냐면은 검색을 또 해서 또 거기 들어가서 괜찮은 사람인지 필터링을 내 나름대로 해야 되는 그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게 제일 그 성사율이 높아요. 밑에 내려가 보시면 프로필 열람권이라고 나와요. 이만 팔천 원에 이 주를 볼 수 있는 그 열람권인데 요거를 구매하시면은 바로 뭐 문자를 보낼 수도 있고 전화번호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구매를 해서 연락을 했어요. 뭐 반려동물 친근 뭐 이런 식으로 다 자기의 그런 특징들이 나와요. 내가 어떤 걸 하고 싶고 어떤 지역을 원하고 나는 몇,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무슨 요일에 가능하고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이제 공고를 올린 다음에 찾아보라는 이유가 출퇴근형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모님들이 적극적으로 찾아보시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래서 차라리 올리신 분들 위주로 내가 검색을 해서 나에게 맞는 우리 집에 오실 만한 분을 검색을 해서 연락을 하는 게 훨씬 성사율이 높았어요. 제가 한 달 정도를 찾았는데 처음에 올렸을 때는 저희 집에 오실 만한 분들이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찾아보고 아, 이분이 조금 우리 집에 맞겠다 이런 판단이 드는 분들이 이렇게 읽다 보면은 느낌이 와요. 사실 이게 굉장히 좀 귀찮은 작업이긴 해요. 그렇지만 이게 훨씬 더 성사율이 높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돼요. 찾을 만한 기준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내가 사는 지역과 가까운 지역을 위주로 찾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분들도 하루에 몇 시간 있지 않는데 그렇게 너무 멀리 왔다 갔다 출퇴근을 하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어, 저는 거리를 많이 봤고요. 등하원 이제 도와주시는 이모님들은 어, 보통 시간제로 하시는 분이 많고 풀타임이 아니기 때문에 좀 시급으로 계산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시급이라고 해서 뭐 매번 이렇게 다 일일이 따져서 드리시진 않고 월급으로 환산을 해서 드립니다. 네, 시세, 이제 경력 있으신 분들 포함해서 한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사이고요. 학습이나 라이드 이런 게 포함이 되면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높게 되는 경우는 이만 원까지 정도도 받고, 이게 각 가정마다 일하는 범위라든지 일하는 시간이라든지 뭐 역할 같은 게 조금 조금씩 상이해서 어, 월급으로 얼마 정도입니다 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시급으로 제가 정리를 해드렸고, 입주 이모님과 조금 차이점이, 입주 이모님들은 보통 공휴일에 다 일을 많이 하시죠. 추석이나 뭐 설날 이런 특이한 빨간 날을 빼고는 거의 다 일을 하시는데, 출퇴근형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일을 안 하십니다. 거의 쉬세요. 다음으로는 제가 수많은 면접을 많이 봤어요. 수많은 많은 면접을 보고 이런 것들은 봐야 된다라는 기준이 나름대로 생겼어요. 세 가지 기준이 생겼는데 이거는 사실 면접 봐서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시범 근무를 이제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보통 보면 뭐 한 이틀에서 삼 일 혹은 일주일 정도를 하는데 이 시기에는 엄마가 같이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겪어보면서 아이를 대하는 태도는 이렇구나, 어떤 분인지를 조금 checking하는 그런 게 필요해요. 그런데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에 대한 개념이 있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사실 이 부분이 진짜 면접으로는 알 수 없어요. 면접으로는 막 다 잘한다고 하시잖아요. 한 가지 제가 예를 드리, 들어드리자면 아이 등하원을 시키는데 저희가 큰 길을 두 번을 건너야 돼요. 어린이집까지는. 근데 한 번도 아이 안전벨트를 안 맸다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거기 커버가 있기는 해요. 커버가 있지만 그래도 안전벨트를 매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아무리 잘해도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안전벨트를 한 번도 안 맸다 그러더라고요. 두 달 계셨는데 다른 분을 고용하게 된 굉장히 큰 계기였어요, 그거는. 두 번째는 이제 밝고 긍정적이고 좀 그런 에너지가 좀 좋으신 분. 사실 이런 에너지라는 게 다 전염이 되는 것 같아요. 다 이렇게 느껴져요. 겪다 보면 얼굴이 어둡고 조금 부정적이고 그러신 분들은 저까지 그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엄마를 좀 존중해주는 사람, 음, 좀 고집이 있으신 분들 있어요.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기는 해요, 사실. 그런데 그래도 엄마가 원하는 부분을 따라주는 게 맞잖아요. 교육관이라든지 이런 집에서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너무 큰 그거 없이 잘 맞춰주시면 좋겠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픈 마인드인가 그런 부분을 제가 봤고요. 이거는 근데 사실 처음에 잘 안 보여요. 겪다 보면은 느껴집니다. 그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팁을 알려드릴게요. 채용 공고를 올리실 때 굉장히 불필요한 정보를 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마음씨 따뜻한 분을 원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공고는 정말 필요한 정보만 올리시는 게 좋아요. 그런 거 다 안 읽거든요. 그러니까 제목, 특히 제목 눈에 띄게, 뭐 예를 들어서 지역, 뭐 우리 집 상황, 뭐 아이가 몇 명이고 나이가 몇 살이고 우리는 반려견을 키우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딱 알아보기 쉽게 딱 이렇게 글을 읽다가도 그분들 필터링을 할 거 아니에요. 쫙 딱 눈에 띄게 해야지 아무래도 연락 올 확률이 높아지겠죠. 상세 내용을 적으실 때에는 저는 이런 식으로 했어요. 첫 두 줄에 요약해가지고 딱 함축적인 글, 딱 이 모든 내용을 함축할 수 있는 글을 했어요. 체력, 인성, 위생관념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어린이집 하원 도우미가 난 필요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었으면 좋겠다. 밑에는 상세 정보, 위치 정보라든지 근무 시간, 급여, 근무 환경, 우리 집에 뭐 씨씨티비가 있다, 반려동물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밑에는 좀 상세 설명을 적었고요. 빨간 날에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것들을 적었고, 이렇게 막 채용 공고 읽다 보면은 정말 불필요한 <laughs> 글들을 많이 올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채용 공고 올리는 팁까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이건 너무 당연한데 마음에 들면 빨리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내 눈에 괜찮은 분들은 다른 사람 눈에도 괜찮아요. 그래서 마음에 들면 너무 고민 시간을 너무 길게 갖지 말고 연락을 바로바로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제가 마음이 너무 급해서 말이 너무 빨랐는데 어, 다음에는 좀 속도 조절을 해서 영상을 찍어볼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